자, 우리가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할 것은 사인 법칙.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 할 거예요. 일단 수능 100%, 모고 100%, 내신 100%. 근데 좀 어려워요, 생각보다 그 느낌은. 자, 그래서 사인 법칙을 언제 쓰는지 할게요. 사인 법칙은 언제 쓰냐면 첫 번째 대변, 똥이에요. 대변, 똥과 대각이 주어졌을 때, 대변과 대각이 주어졌을 때 쓰고요. 똥과 대각. 아니, 똥 좋아하는 애들 있더라고. 똥만 하면 좋아해. 너도 그래? 있더라고. 똥 좋아하는 애들. 대변, 대각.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외접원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이 줬을 때 또 쓰기도 하고요. 세 번째, 사인 값이요. 사인 값을 주고 사인 값과 변의 길이는 비례하거든요. 변의 길이. 사인 값을 주면 변의 길이의 비를 구할 수 있어요. 비례한다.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사인 법칙 세 가지 있어요. 제가 쓰는 것부터 먼저 해놓은 거 외워놓은 게 좋아. 이제 말이 대변과 대각이 주어졌을 때, 외접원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사인 값을 주고 변의 길이와 관련된 거를 물어봤을 때 우리는 사인 법칙이라는 걸 쓸 거예요. 이럴 때 사인 법칙을 씁니다. 자, 다 적었으면 얘기해줘. 사인 법칙은 대변과 대각, 똥각이라고 해요. 외접원을 줬을 때 사인값 그리고 변의 길이를 뭐 구하거나 변의 길이의 비를 구하거나 사인값, 이게 그 비례한다는 뜻인 거 아시죠? 비례한다는 거예요. 비례. 비가 줬다는 소리예요. 비. 적으셨어요? 예, 코사인 법칙은요. 코사인 법칙은 언제 쓰냐면요. 세 변을 주면 1번, 세 변을 주면 모든 각을 다 구해요. 모든 각 구합니다.
근데 정확하게는 계산기를 두들겨야 되니까 모든 각을 구한다에다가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세 변을 주면, 세 변을 주면이죠. 세 변을 주면 모든 각을 구한다. 코사인 값을 구한다. 코사인 값을 계산기에 두들기면 몇 도인지 나오거든요. 세 변이 주었을 때 코사인 법칙 이용한다. 두 번째는요. 두 변과 한 각을 주면, 똥을 두 번 싼 거예요. <laughs> 두 변과 각 한 개를 주면 한 각을 주면 또 우리는 코사인 법칙을 써요. 이렇게 써놓으시면 됩니다. 얘부터 하는 이유는 언제 써야 되는지 잘 안 보여, 이게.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 그래서 언제 이걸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되셨나요? 기다려드림. 아까 앞에 반 애들하고도 얘기를 했는데 우리 오는 날을 이틀로 줄여가지고 빡세게 가는 것도 한번 고민하기 시작하려고 2학년부터. 그러니까 금요일 날 5시부터 10시까지 쫙. 그 다음에 너희 토요일 날 또 일요일 날 보잖아. 일요일 안 오니까 이틀 줄여갖고 하려고. 어디서 왔어? 나 그냥 잠시 물어본 거야. 왜 자다가 왔구나. 네, 여기서 지금 영상 촬영하기 전에 하고 있었는데 저것만 쓰면 돼. 저거 얘기. 그거 나중에 영상으로 써. 어디서 너 밤에 뛰다가 또 다치지 말고 또 뛰다가 넘어져가지고 뭐 다리 다쳐가지고 뭐다 이러지 말고. 지금 또 우리가 진도를 계속 나가는 중이고 설명하는 중이니까 늦게 오면 안 돼요. 계속 잘 하셔야죠. 아, 시끄러워요, 선생님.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예 그냥 이틀로 대신 와서 그냥 거기 주구장창 문제 앞에 설명하고 풀어주고 앞에 설명하고 풀어주고 이렇게 하는 게 그 질문 받고 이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제 2학년부터. 어차피 이과잖아. 이과면 우리 뭐 해야 돼? 수학에 올인해야지 뭐 이제 슬슬. 원래 너희 선배들은 목요일이 수학데이여서 방학 때는 당연히 2시부터 10시까지 다른 거 하고 안 잡아. 그냥 수학만 푸는 날이야 그날. 너희를 금요일을 수학데이로 하면 이게 5시부터 10시까지 하고 방학 때는 그냥 2시부터 10시까지. 그러니까 거기 모든 특공 다 까는 거지. 깔끔하잖아.
<laughs> 도중에 밥 시간 드려야 당연히. 원래 그동안 40분 드렸었는데 도중에 요 최근에 애들이 너무 힘들어해서 제가 80분은 늘렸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laughs> 근데 나중에 일단 자, 다시요. 자, 또 그 효준이 들어봐. 대변과 대각이 주어졌다라는 건 뭐냐면 요거의 느낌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삼각형이 있으면 봐봐, 이거 봐야 돼. 이렇게 준 거야. 여기 각과 여기 변의 길이를 줘요. 여기 각과 여기 변의 길이를 줘요. 이렇게 주어졌다는 소리야. 예를 들어 여기가 미지수야. 여기가 미지수 x. 여기 값은 줬어요. 얼마라고. 이거 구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즉 대각과 대변, 똥과 변, 아니, 똥과 각 이렇게 줬을 때 사인 법칙 쓸 거야. 이런 느낌일 때야. 느낌을 봐야 돼. 자, 외접원의 반지름이라는 건 뭐냐면 저 두 번째 내용은 원이 이렇게 있고 다 보여줄까 공식. 자, 외접원의 반지름이 이렇게 줘요. R이. 그러면 이거 보고선 우리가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어요. 요거 얘기하는 거야 지금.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사인 법칙에 대한 공식부터 써볼게요. 사인 법칙에 대한 공식부터 쓸게요. 자, 이제 이 사인 법칙이야. 각은 대문자로 표시하고 변의 길이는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이렇게 소문자로 표시합니다. 자, 내가 뭐라 그랬어요? 아까? 대각과 대변이라고 했죠? 이 각과 이 변의 길이를 줘요. 그러면 이렇게 씁니다. sin A분의 변의 길이 A는 자, 이죠. 변의 대변과 대각이죠. 대변과 대각. 그러면 sin B분의 뭐가 성립해요? 이 B가 성립한다고. 이게 성립되는 거예요. 대각과 대변, 대각과 대변. 자, 마지막으로 이게 또 누구랑도 성립해요? 예, 얘랑도 성립해요. 그러면 sin C하고 변의 길이 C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대각과 대변이 주어지면 이것 중에 하나를 이용해서 나머지를 다 구할 수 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써보세요. 기다려. 이 공식이에요. 이거를 사인 법칙이라고 해요. 이 공식을. 이 공식을 사인 법칙이라고 합니다. 거기 여백에다 쓰시면 돼요. 자, 내가 또 얘기하는 거야. 외우라고. 아, 저게 대각과 대변이라는 소리구나. 그쵸. 대각과 대변을 주고 대각과 이 대변을 안 준 거예요. 얘가 미지수야. 이거 구할 수 있다는 소리야. 다 쓰셨어요?
책 좀 보세요. 여기는 어렵고요. 여기 제일 어려워요. 초반에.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 한 거 다시 되짚어봐. 그것도 또 연습시킬 건데 주말에 숙제 주고 지수 로그 계산은 우리 이제 할 줄 알아. 지수함수 그래프 그릴 줄 알아. 로그함수 그래프 그릴 줄 알아. 물론 조금 어색하지만 지수 방정식 부등식, 로그 방정식 부등식 풀 줄 알아. 조금 틀리는 것도 있지만 삼각함수의 각의 변환 할 줄 알고, 그다음에 90도 곱하기 활짝 할 줄 알고, 삼각함수 그래프 그릴 줄 알고, 방정식 부등식 뭐 적당히 풀 줄 알아. 뭐 틀리는 건 있지만 거기에 비해서 얘는 좀 높아. 단위가 써먹는 게. 자, 쓰셨나요? 자, 예를 들어서 요거에 대한 예 한번 봐봐. 얘는 쓸 필요 없어. 그냥 봐. 여기 봐봐. 에이! 여기 45도. 자, 여기 길이 x, 여기 길이 4야. 이렇게 주는 거야. 이거 x 찾으라고 시켜. 이따가 문제 풀 때 다 삼각형 그려서 해야 돼. 그럼 식 세워보자. 어떻게 세우면 돼? 사인 누구분의? 60도분의 누구는? 4는 사인 누구분의? 45도분의 누구라는 소리야. X. X가 구할 수 있죠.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얘기. 이해되시죠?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그럼 X가 구할 수 있다. 요게 뭐예요? 저렇게 한 방에 계속 또 하는 거지. 좀 외워지길 바라는 거야. 대변과 대각. 이거를 대각, 대변, 대각, 대변 이런 걸로 주어지면 사인 법칙을 쓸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거지 하나. 뭐 어떻게 엮거든, 뭐 이런 식으로 쓰든 이렇게 엮든 이렇게 엮든 이렇게 엮는다는 소리예요. 요게 지금 방금 요 얘기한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공식 또 얘기할게요. 이제 이어서. 자, 이번에는 외접원이라는 게 뭐냐면 원이 있는데 이 원에 삼각형이 내접해. 이거를 외접원이라고 하더라. 원 좀 못 그려서 미안하네. 그러면 각 A, 각 B, 각 C, A, B, C 모든 삼각형 무조건 다 성립해요. 이 외접원이라는 말만 들어가면 다 성립해요. 여기 반지름이 R이라고 합시다. 그럼 뭐가 성립하냐면요. sin A분의 A든 sin B분의 B든 sin B분의 C든 지름하고 일치한다. 그래서 외접원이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요 공식을 이용할 생각인 거예요. 물론 이렇게 이용하든 이렇게 이용하든 이렇게 이용하든. 자, 공식 쓰세요. 요게 뭐예요? 그쵸? 외접원이라는 반지름이 나오면 이거 이용할 거다. 이게 외접원의 반지름입니다. 공식 써주세요. 그림도 그리시고. 지금 공식 설명하는 중. 이제 요거 연습 문제를 정말 지겨울 정도로 해 외울 때까지 시킬 생각이에요. 그냥 기계적으로.
자, 공식 쓰고 그림도 그리셨다면 이거예요. 이렇게 줘요. 어떤 삼각형을 주고요. 여기가 60도래요. 여기 길이 몰라요. 근데 얘의 외접원의 반지름이 4라고 줬어요. 외접원의 반지름. X값 얼마냐고 물어봐요. 이거 정말 이거야. 반대로 주기도 해. 외접원의 반지름만 안 주고 찾으라고도 해요. 근데 실제 문제는 더 복잡하게 나오지만 혹시 어떻게 나올 거예요? 사인 몇 도분의? 60도분의 누구는? X는 누구하고 동일하다? 2R. 이해되십니까? 이거 썼다는 거? 되셨죠? 이게 외접원의 반지름이 줬을 때 하는 거죠. 자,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내가 지금 이렇게 한 거죠. 첫 번째 내가 얘기 또 하지? 외우길 바라는 거야. 지겨워하지 마. 1번. 저 대각과 대변일 때. 2번. 외접원의 반지름 주어주면 이 공식을 쓸 거다. 이제 3번 남았네요. 사인 값을 주면 변의 비를 이용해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가 뭐냐면요. 자, 사인 A가 지금 뭐라고 준 거야, 얘들아? 2R이라고 준 거죠. 그럼 요식에서 볼게요. 그러면 사인 A분의 A가 2R로 준 거를 필요에 의해서 사인 A는 정리하면 얘하고 얘하고 자리 바꾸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2R분의 A라고 쓸 수 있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맞죠? 내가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써볼게요. 이렇게 써볼게요. 그래서 사인 A분의 A는 2R을 이용하면 여기서 사인 large A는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내가 2R분의 A라고 쓸 수 있는 거죠. 됐죠? 자, 똑같은 방식으로 여러분이 불러봐. 이걸 이용해서. 그럼 사인 B는 뭐라고 쓸 수 있어? 똑같은 방식으로. 사인 B는 뭐라고 쓰면 돼? 그렇죠. 2R분의 B. 자, 사인 C는 뭐라고 쓰면 돼? 똑같은 방식으로. 2R분의 뭐라고 쓰면 돼? C. 그러면 약분 약분 되죠? 아, 그래서 사인 A의 값은 변의 길이 A가 되고 사인 B의 값은 변의 길이 B가 되고 사인 C의 값은 변의 길이 누구하고 동일하다? C하고 동일하다. 비례식이. 뭐 얘가 1대 2대 3이면 여기 길이의 비도 몇 대 몇 되는 거야? 1대 2대 얼마가 되는 거야? 3이 되는 거지. 그치? 요게 뭐 써놓은 거예요 지금요? 저걸 변형시켜서, 그쵸? 사인 값이 주어지거나 변의 길이에 대해서 물어보면 얘를 쓸 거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는 그쵸, 2R 2R 약분해서 이렇게 A 대 B 대 C라고 쓸 거예요, 우리가. 이런 과정을 거쳐서.
자, 공식 다 정리됐어요? 자, 그러면 먼저 제가 그 1번 한번 볼까요? 프린트에 1번 한번 도전해 볼게요. 프린트에 1번은 뭘 썼냐면 외접원을 구하라는 거죠. 외접원. 2번 공식 쓰라는 거죠. 이걸 활용해봐라. 외접원의 공식. 기다려볼게요. 1번 도전. 자, 외워지신 분은 1번 도전해보세요. 1번. 1번. 자, 외워지신 분은 프린트에 1번 도전해보세요. 1번. 1번. 프린트에 1번. 프린트에 1번. 프린트에 1번. 프린트에 1번을 보았더니 이렇게 돼 있죠. 삼각형에서 외접원의 넓이 물어봤으니까 외접원의 반지름 물어본 거니까 sin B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sin D분의 B가 3이라고 나왔어요. 3이 뭐하고 똑같아요? 이항인 거죠. R 찾았죠. 2분의 얼마입니까? 3. 따라서 면적은 파이 R의 제곱이죠? 하나도 안 어렵죠? 그냥 이것만 쓴 거예요, 공식. 이해되셨죠? 자, 이번에 3번 먼저 할게요. 3번은 대각대변이니까 요 공식 이용하자는 거예요. 대각과 대변. 대각과 대변. 3번 해보세요. 3번 기다릴게요. 3번. 3번. 3번 먼저 해보세요. 3번. 자, 이거 그냥 이렇게 하려고 하냐. 그림 그려! 그림 그릴 것! 이렇게 나처럼 각 A, 각 B, 각 C 다 써. 이렇게. 각 그림 그려. 이거를 식 세우려고 하지 마. 그냥 그림 그려. 자, BC의 길이 나왔죠? BC의 길이 얼마라고 줬어요? 2루트 3. 각 A 몇 도예요? 60도. 각 C 몇 도예요? 75도. 선생님, 특수각, 여기가 특수각이에요. 45도. 이게 다 쓰란 말이야. 그리고 문제에서 어느 길이 물어봤어?
자, CA 길이 물어봤죠? 여기가 X인 거네. 여기가 X. 맞죠? 이렇게 그림 그리라고. 맞아? 이해했지? 자, 그럼 이렇게 세우면 되는 거죠. 사인 누구분의 45도분의 누구는 X는 사인 누구분의 60도분의 얼마 쓰면 돼요? 2루트 3. 따라서 X는 정리하면 자, 2루트 3 사인 60도가 2분의 루트 3 약분 약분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따라서 2 루트 2 나오겠네요. X가. 이렇게 쓰면 제대로 푼 거죠. 그림 그려버릇 하세요. 이렇게요. 되셨나요? 너 왜 안 나왔어? 나왔어? 어? 3번 3번. 아, 미안. 내가 빨라서 조금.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하나만 더 보고선 또 기다려 드릴게. 이제 2번 해봐. 2번. 2번은 변의 길이와 사인값 나왔으니까 이 공식 이용할 거예요. 이 공식. 사실상 이 공식이죠. 이 공식. 이 공식 이용할 거예요. 자, 이제 한번 2번 도전해보세요. 3번 되셨다면 2번 도전. 싹 지우고 연습시켜야 돼. 첫 바닥에 잘 안 돼. 좀 시간 걸려. 외워질 때까지. 자, 일단 자, 몇 번 하자고 했죠? 2번 해보자고 했죠? 2번. 자, 2번 봤더니요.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R이 4고요. 자, 문제에서 친절하게 sin A 더하기 sin B 더하기 sin C가 2분의 3이래요. 방금 여기서 해봤죠? sin A 대신에 뭐 집어넣을 거예요? 2R분의 A. sin B 대신에 2R분의 B. sin C 대신에 2R분의 C가 2분의 3이래요. 자, 근데 2R 분모 같으니까 2R로 통분하겠죠? 쫙 이렇게 되겠네요. 2R로 통분해주면 2R. 자, 근데 R이 얼마라 그랬어요? 4. 그러니까 이게 8 됐네요. 따라서 세 변의 길이의 합은 4 올라가니까 8 올라가니까 4, 3, 12. 둘레 길이 찾았죠? 12. 이게 나왔습니까? 되셨죠? 자, 4번 하나 더 해보세요. 이제 지울 거야. 4번. 네, 사인 공식은 싹 지우고 4번 도전해보세요. 뭘 쓸까 고민해봐요. 뭘 써야 될까? 4번. 그림 그리세요. 삼각형. 삼각형 그림 그리세요. 이 문제만 보고선 여기 맞춰서 하려고 하지 말고 삼각형 그리세요.
삼각형 그리세요. 삼각형을 그리자. 이렇게 뭐 크기 각 정확하게 못해요. 그냥 그려요. A 몇 도 이렇게 30도. 자, B의 값 45도. 그럼 A의 값은 여기를 준 거네요. 2루트 3. 여기가 B 값이에요. 그 다음에 R 찾으래요. 그쵸? 사인 법칙 다 이용해보라는 소리죠. 자, 4번 한번 해보세요. 4번. 4번, 4번. 4번 해주세요. 4번. 4번. 자, 그럼 이렇게 세우겠죠, 여러분? 사인 30도분의 누구는 2루트 3은 이렇게 세워줘야 되는 거죠? 사인 45도분의 누구는 B는 2R 이렇게 세우라는 거죠, 지금. 표가 되고 있는 거지. 이렇게 그림 그려야 돼요. 자, 그러면 사인 30도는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쓸 거고요. 이게 2R이고요. 또 사인 30도분의 2루트 3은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분의 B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 계산하면 4루트 3은 2R이니까 R 찾았네요. R은 2루트 3이고요. 자, 요 식에서는 요거 약분하고 저 루트 2 넘기면 2루트 6 되겠네요. B 되겠네요. 그래서 B의 값은 산수 빨리 했어요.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요 네 문제 풀 수 있으면 이제 뒤에 거 다 풀 수 있어요. 우리가 웬만한 거. 자, 제가 4개 해드렸고 페이지 넘겨보세요. 이제 이거 연습하는 거야. 이거 다. 이거 연습. 이거 연습. 제가 11번 하나 더 풀어드리고 그냥 기다려볼게요. 11번 한번 해보세요. 11번. 11번 도전. 11번이 다 질문 나와, 처음에. 처음이니까. 11번. 자, 힌트 하나 날릴게요. 삼각형 세 변의 각의 합은 얼마입니까? 파이죠. 180도죠. 요거 이용하는 문제예요. B 더하기 C는. 자, 11번 요거 이용할 겁니다. 마치길 바랍니다. 11번, 11번, 11.
자, 그러면요. B 더하기 C는요. 이렇게 되는 거죠. 180도 마이너스 A고요. 따라서 sin B 더하기 C는요. sin 180도 마이너스 A고, 우리가 이거 풀라고 연습한 거 아니고 sin A죠? 바로 sin A로 나왔어야 돼요. 따라서 자, 문제에서 sin A분의 sin C 물어봤죠? 아까 여기 없네요. 요거 이용하는 거죠? 그 사인 값의 관계. sin A는 아까 어떻게 쓰기로 했어요? 2R분의 A, 2R분의 C, 2R, 2R 지우면 되는 거죠. 자, A가 얼마라고 줬어요? 뭐, 선생님, A가 어디예요? 그려보셔야죠. 여기가 A네요. 여기가 B고, 여기가 C네요. 그러니까 BC의 길이네요. 여기는 BC의 길이 찾으셔야 되죠. 8. 그 다음에 C는 어디의 길이에요? AB의 길이죠. AB의 길이 4. 답 얼마 나와야 돼요? 2분의 1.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어디까지 여러분이 이것만 갖고 다 풀 수 있냐면 도중에 뭐 약간 어려운 것도 있지만 51번까지 쫙 풀 거예요. 제가 질문 받으면서 해드릴 생각이에요. 51번까지. 51번까지 여러분이 쭉 요 공식만 갖고.